안녕! 소방관 마술사예요. 아, 제가 왜 소방관인 마술사냐면요. 어, 공무원을 이십 년 넘게 근무하고 강남소방서에서, 서울에 있는 강남소방서에서 명예퇴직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닉네임이 소방관 마술사예요. 제가 마술 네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네 가지를. 자, 이거 무슨 색? 어? 빨간색. 이거 무슨 색? 노란색. 이거 무슨 색? 파란색. 좋아요. 아, 어, 이거로 저글링이 될라나? 한번 해볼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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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야, 이거로도 저글링이 되는데? 가만 있어봐. 이 공으로만 해봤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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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좋아요. 어, 자, 검정 도화지가 있어요. 검정 도화지. 아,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검정 도화지를 네모 속에 넣어 볼게요. 자, 쭉쭉쭉쭉쭉쭉쭉 앞뒤로 보여주고 쭉쭉쭉쭉쭉쭉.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음, 빨간색 손수건으로 가운데 넣고 마술사니까 주문을 해볼게요. 수리수리 마술이 이야, 우와, 빠빠빠 빨간색으로 변했다. 우와, 다시 한번 해봐야지. 검정색을 검정색을 네모 속에 넣어볼게요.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어, 이번에는 노란색, 노란색을 가운데 넣고 수리수리 마술이 야! <laughs> 이번에도 노란색이 됐어요. 검정색 하나를 검정색 하나를 또 네모 속에 넣어봐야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아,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파란색으로 가운데 넣고 수리수리 마술이 야 하면 우와, 또 파란색으로. 뭐라고요? 이 안이 궁금하다고요? 보여줄까요? <laughs> 알았어요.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그냥 도화지예요. 자, 마술 한 가지를 보여드리고, 이번에는 어, 이렇게 안 보이는 데서 색깔이 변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손가락이 다 들어가는 거는 구멍이 났기 때문에 손가락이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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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검정색 씨디. 아, 검정색 씨디 앞뒤로 보여드릴게요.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자, 자, 검정색 하나를, 검정색 하나를, 자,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앞뒤로 검정색인데, 어, 좋아. 빨간색으로, 빨간색으로 변해라. 이압하면 우와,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자, 손가락이 들어가는 건 다 이렇게 뚫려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다시 검정색 하나를, 검정색 하나를 네모 속에 넣어볼게요. 자, 네모 속에 넣었어요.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변해라. 이압하면 우와, 파란색으로 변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검정색 하나를, 검정색 하나를 안에 넣고 앞뒤로 검정색인데 노란색으로 변해라. 얍! 어, 이 뭐야? 얍, 얍, 얍! <laughs> 다시 얍! 우와, 노란색으로 변했어요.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리고, 아, 이번에는, 음, 이번에는 보, 어, 좀 보자기가 좀 커요. 보자기가 좀 커요. 자, 이거 무슨 색이라 그래야지? 초록색이라 그랬나? 노란색, 빨간색, 그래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로 또 저글링 해볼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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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더 잘 된다. <laughs> 좋아요. 자, 그 마술 봉투 안에는 봉투 안에는 어, 하얀색 링이 몇 개인지 다 같이 씌워볼게요. 하나, 둘, 셋. 몇 개예요? 세 개. 자, 하얀색을 하얀색을 마술 봉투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clears throat> 마술 봉투 안에다 아, 어, 들, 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봉투에 넣어가지고 빨간색 보자기를 또 가운데 넣고 수리수리 마술이 이야 오 빠빠빠빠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우와, 빨간색. 자, 하얀색 하나를 하얀색 하나를 마술 봉투 안에다가 넣어볼게요. 봉투 안에다가. 그래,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을 넣고 수리수리 마술이 야보 노도도도도도 노란색으로 변했어요. 우와. 마지막으로 어, 하얀색을 하얀색을 넣고 음 초록색 아는 게 초록색인가? 아, 초록색 초록색을 넣고 초록색으로 변해라 얍 하면은 초록색으로 변했어요. 몇 가지 색깔로 변했어요? 세 개. 하나, 음, 음 하나, 가만 있어봐요. 어, 하나, 둘, 셋. 몇 개예요? 빨강, 노랑, 초록 세 개로 변했는데 이 세 개를 세 개를 다시 마술 봉투에 넣고 어, 붙어라 얍 한번 해볼까요? 붙어라 이얍. 우와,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보여줄까요? 지안. 우와, 붙었어, 붙었어. 그래, 박수 한 번만. 박수 감사합니다. 아, 뭐 세 개만 보여줬다. 아, 이게서 끝내면 안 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자, 빨간색이 몇 장인지 다 같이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이얍 하면은 중간이, 아유, 중간이 <laughs> 노란색으로 됐어. 노란, 아, 난 편집 안 했는데 실수하면 안 되는데, 이얍 하면은 전부 다 노란색이 됐어요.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쉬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이얍 하면 다시 중간이 빨간색으로 됐어요. 빨간색으로. 이얍 하면은 전부 다 빨간색으로 됐어요. 하나, 둘, 셋. 박수 감사합니다. 소방관 마술사였어요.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laughs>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I love you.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laughs>